혹시 깔끔하고 세련된 주방을 완성하고 싶으신가요? LG 오브제키친핏 김치냉장고 1도어 인버터 1등급 베이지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이 조화를 이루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오토 오픈 도어로 손쉽게 열리고 닫히며 328L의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김치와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인버터 기술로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며 1등급의 뛰어난 냉장 성능으로 신선도를 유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베이지 컬러의 세련된 외관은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공간을 더 밝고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매일 신선한 식재료를 손쉽게 관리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